콩돌이 밤돌이 믿을 수 있어요? 콩돌이랑 밤돌이가 뒤에서 뭐 해먹을 수도 있는 거잖아. 오늘의 무값은? 오늘은 본격적으로 돈을 벌 거예요. 일단 돈이 있어야 힐링이 돼. <laughs> 여러분 돈 많이 벌어야 돼요. 쪼달리면서 살면은 힐링이 안 돼. 구십삼 벨 나쁘지 않은 가격이에요. 나쁘지 않은 정도가 아니야. 굉장히 좋은데? 잠깐만 두고 집에 창고에 있는 거 싹 다 갖다 팔고 옵시다. 최대한 있는 거 없는 거 싹싹 긁어 모아서 주식을 합시다. 원래 주식은 배고프게 하는 거야. 적금 깨고 싹싹 긁어 모아. 농어, 리본장어 기증해야 되고, 가오리, 톱상어 팔고 삼만 팔천 원 좋았어. 거의 십팔만 원이거든요. 다섯 배 떡상 시킨다 치면은 구십만 원 가까운 돈을 벌 수 있어요. 지금 무 하나에 구십삼 벨인데 일단 되는 대로 쭉 삽시다. 무를 일단 살 수 있는 만큼 사고 내일 오전으로 가겠습니다. 월요일부터 떡상하는 일은 잘 없었던 것 같긴 하기 때문에 지금 가격이 낮아졌다고 해도 실망할 필요는 없어요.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어차피 승부는 수요일이나 목요일에 나요. 이게 지금 떨어졌다고 해서 너무 실망을 할 필요는 없어. 근데 좀 너무 떨어진 것 같단 말이지. 일, 일단, 일단 오후로 돌릴게요. 상황을 한번 봐야겠어. 오! 잠깐만, 이거 그러면 수요일까지 안 가고 화요일에 당장 승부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한 번 떨어졌다가 반등하면은 징조가 좋은 거거든. 백이십구 벨도 여기서 팔면은 엄청 이득 보는 거긴 한데 제가 지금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벌자고 지금 이 고생하는 거 아니잖아요? 가야지 이건. 자, 과연 오늘의 무주식은 백십육 벨? 야, 이거 좀 불안한데? 팔아버릴까? 아, 근데 솔직히 이거 벌자고 제가 이거 한 건 아니에요. 이거 이게 고작 화요일이란 말이에요. 무트코인의 승부는 수요일이랑 목요일, 월요일, 화요일은 그냥 한번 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떨어져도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오늘의 무값은 백오십이 벨. 오, 요거 나쁘지 않아. 근데 자, 화요일에 백오십이가 나왔어요. 목요일에 백오십이 벨이면 여기서 팔았을 거예요. 근데 화요일에 백오십이 벨이면 앞으로 오를 가능성이 훨씬 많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요거는 가야 돼. 반만 팔으시라는 분들이 있는데 저 그렇게 안전하게 하는 사람 아닙니다. <laughs> 무트코인만이 나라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라고. 조금 조금 벌어가지고 언제 집 사겠습니까? 요새 부동산 가격이 얼만데? 강남에 땅 좀 살려면은 조금 조금 벌면 안 돼. 크게 노려야지. <laughs> 떡락해가지고 완전 빈털털이 되는 상황 되기 전에만 팔면은 대박을 노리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오, 이거 뭐야? 비상구. 오, 이런 비상구가 있었어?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아, 근데 팔백 원이 없어서 못 사. 오늘의 무값은 야! 이백십오.
지금 점점 올라가고 있단 말이지. 오십에서 지금 점점 위로 딱딱 떡상하고 있어요. 그죠? 이렇게 팔자. 이십 개를 팔고 고양이 비상구 살 거야. 그리고 고양이 비상구 사고, 지금 주머니에 사천백 원은 있어요. 그러면은 돈 잃는다고 해도 밥은 먹을 수 있단 말이지. 라면 한 봉다리 사면은 오 일은 먹을 수 있잖아. 그러면 일단 가야지. 점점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손절 칠 순 없지. 제 생각에 이거 한 사백 배까지 갈 것 같거든요. 과연? 아, 아 이게 애매하게 조금 조금 움직이네, 그래프가. 이거 그건가 보다. 파도형인가 보다. 그 그래프 중에 그게 있어요. 가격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막 이제 완만하게 백 원대 언저리에서만 왔다 갔다 거리는 그래프가 있거든요. 그거 같거든요. 그러면은 그래프가 왔다 갔다 거리다가 이백 언저리로 갈 것 같아요. 이백을 넘어설 것 같아요. 그때, 그때 팔면 됩니다. 그럼. 아, 잠깐만. 잠시만요. 지난 가격을 한번 되짚어보자. 처음에 오십 원이었어요. 그 다음에 백이십 원 됐어요. 그 다음에 백십오 원 됐고, 그 다음에 백오십 원 됐고, 그 다음에 이백 원 됐고, 그 다음에 백오십 원 됐다가 지금 오십 원 됐어. 그러면 오로 돌리면 파도형이라고 생각하면 오십 원에서 이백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는 그래프라고 생각하면 다시 올라간단 말이죠, 결국. 이게 제가 완전 백지 상태에서 무트코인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내용을 잘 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로 돌리면 분명 가격이 올라 있을 거야. 이 정도면 거의 전문가 수준 아닌가요? 그래프가 확실하게 딱 머릿속에 그려져요. 여기서 백이십 원이 나올 거야, 아마. 그러면은 그 다음에 백오십 원 갔다가 그 다음에 이백 원이 딱 올라가는 그래프란 말이죠. 그죠? 오늘의 무값은? 자, 파도가 안 치네? 파도가 빨리 쳐야 되는데? 파도가 저기서 싹 몰아닥쳐야 되는데, 그죠? 오겠지. 파도, 파도형인데 돌핀이 와가지고 물보라 한번 일으키겠지. 따따따 또 물보라를 한번 일으키지 않을까? 잠잠한 거야 지금 날씨가. 바람 한번 싹 불면은 몰아칩니다. 동물의 숲에서 무값이 떨어진다는 게 항상 나쁜 의미는 아니에요. 떨어져야 올라가. 바닥을 한번 봐야지 올라갑니다. 인생도 그렇듯이 인생의 쓴맛 단맛 다 본 사람이 이제 성공하는 거 아니야. 무값도 똑같아요. 한번 바닥까지 한번 내려가야지 올라와요. 그걸 반등이라고 하잖아. 이제 땅바닥 한번 치고 점프를 하는 거죠. 무값이 떨어졌던 이유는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다. 추진력 많이 얻으려고 그러는데? 야, 이게 이게 뭐 얼마나 올라가려고 이렇게 무릎을 많이 꿇지? 어, 이거 대박 나는 거 아니야? 콩돌아 좀 힘 좀 내봐라. 오늘의 무값은? 제가 눈이 이상한 거 아니죠? 저 사백 벨, 사백 벨인데 제가 사십일 벨로 보고 있는 거 아니죠? 사백십 벨이죠, 저거? 버그인가? 사백십 벨이어야지 맞는 것 같은데? 파, 파도가 이렇게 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직 두 번 남았어. 두 번이나 남았어. 무트코인의 승부는 수요일이랑 목요일.
어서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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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좀 크게 말한 것 같은데 오늘 기분이 좋은 것 같은데요. 콩돌이랑 밤돌이가? 안녕? 얘네 기분이 좀 좋은 것 같은데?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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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좋지. 오늘 무값이 비싸가지고 애들이 기분이 좋은가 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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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오늘 샹기님 오늘 대박 나시겠네요. 부러워요 부러워요. 뽀찌 좀 남겨주시는 거죠? 되면은 너네 여기 있는 가구 내가 싹 다 쓸어 갈게. 저거 뒤에 토스트기 난로 내가 다 사갈게. 오늘의 무값은? 기다려 기다려. 너네 기다려. 움직이지 말고 그 자리 그대로 기다리고 있어. 콩돌이 밤돌이 믿을 수 있어요? 쟤네가 무 가격 제대로 안 알려줄 수도 있잖아. 콩돌이랑 밤돌이가 뒤에서 뭐 해먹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야, 아까 말했죠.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다. 과연 오늘의 무값은? 쪼리야 일어나. 너 잘 때가 아니야. 쪼리야, 우리 집 팔아야 될 수도 있어. 잘 때가 아니야 지금. 어떡하지? 우리 쪼리 이제 굶겠는데? 고양이 라면 먹이면 안 되죠? 아... 육만 이천칠백 원! 초반에 육만 이천칠백 원이면 큰 돈이에요, 여러분. 대출금이 구만 팔천 원밖에 안 해요. 여기서 삼만 원만 더 벌면 대출금 갚을 수 있다고. 육만 이천칠백 원. 야, 오늘 돈 좀 많이 벌었네. 오늘 알찼다. 돈 많이 벌었다. 다음에 무트코인 한번 다시 한번 갑시다. 그때는 조상님들한테 예를 갖추면서 그때는 무트코인을 <laughs> 하겠어. <laughs>